그러면 입구에서 가서 만나갖고 어디까지 그러면 둘이 같이 가?
아, 그 뭐지, 커피. 아, 그냥 그러면 뭐 그래야겠다.
커피 마시면 화장실 가면 화장실 가는 거 어떻게 하려 그래?
그러면 태워다 주게요?
커피 안 마셔야 돼.
네?
나왔어?
몰라요?
얘 뭐 걸어오고 있는데.
어, 맞다 맞다. 맞아요. 마 퍼트 혼나!
안녕.
Yo, man!
감사합니다. 비오네 날개지 아니야 이거?
그니까.
엄마가 이거 겁나 화나던데.
근데 누구도 우리를 막을 순 없어.
아니라 그거 물에 젖으면 앞장 조심해.
괜찮아요. 신발 좋은 거 신고 왔어요.
어, 일로 갈걸?
어디?
아, 일로 가?
어, 네, 여기로 갈 거예요.
여기로 가?
아마 확실하게 저도 잘 몰라요, 지금.
아, 진짜로?
어.
그래? 그러면 여기로 갈래?
어, 일로 가자.
난 잘 모른다.
어디로 가든 뭐가 나오면 돼.
야, 너희 길 안 잊어 조심해.
네, 괜찮아요.
내려와서 전화해.
네. 아!
야, 너 확실하게 모르니까 김 여사한테 전화 좀 해봐야겠다.
오케이.
우리 엄마 갔다 와서 그랬거든.
아, 비 온다, 씨.
야, 우리 입을래?
이 정도는.
엄마, 저 산에 있으니까 나무 때문에 비 안 맞네.
어. 별로 오지도 않는다, 야.
점심 이후로 좀 오더라.
아, 그니까.
이렇게 올까? 여기 가면 삼봉 나오는데? 어?
오케이.
아니, 열로 가면 삼봉이랑 나오네. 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너는 맞는 그걸 말했다.
3봉이. 와, 맞네. 엄마 말로 좀 가파르다더니.
아, 시작도 안 했는데?
그니까. 근데 아빠가 스틱 잡고 아빠가 3봉까지는 27분 만에 주차한다던데? 아빠가? 천천히 가다 보면 가겠지, 시간도 많은데.
그지?
아, 미끄럽다. 얘를 알겠다.
응.
이 커피 안 샀냐?
커피 안 샀다, 야.
내 커피 나눠 먹자.
오케이. 물은 가져왔다.
이거 하나 사왔어, 나도.
어. 그 다음에 그 복숭아 주스.
어, 좋지, 복숭아.
어, 너 것까지 가져왔다. 이거 브이로그가 성공할 수 있을까?
니 찍고 있냐, 지금?
어, 찍고 있지.
실패할 것 같은데?
브이로그 성공을 해야 되는데. 그냥, 어, 당연하지.
등산 사진 하나 남겨야지.
사진 많이 찍어야지.
와.
아, 야, 우리 시작할 때 사진 찍고 갈걸.
어, 그럴걸.
거기 비석 앞에서.
그니까. 이미 늦었다. 엄마한테 김밥 싼다 했거든, 내가?
어.
욕 개많냐, 근데?
그래?
내려가서 그냥 밥 먹으라고.
우리 엄마도 그러더라.
그래서 노망이야, 이랬지.
어, 나도 그랬는데. 직접 싸한다고 하니까 귀찮게 왜 싸냐고.
우리 엄마도.
어.
아, 뭐냐, 이거?
개바임.
엄마.
와, 저기서 좀 쉬다 갈래?
생각죠?
어.
헐.
<laughs> 미쳤다.
사과도 갖고 왔다.
오케이. 오케이.
와. 사각지 죽인 데가 이봉임.
여기야?
어, 아마? 동생이 여기서 가스를 했었어.
그래서 엄마가 여기까지만 올라가라던데.
여기는 껌이지.
오.
아, 아, 와, 좀 쉬자.
아. 오늘 좀 페이스가 빠르긴 했다. 네?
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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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
정상이야?
어, 와, 좀 더 높은 곳으로. 오케이. 와, 미쳤다, 진짜. <laughs> 그러니까. 응. 미쳤다. 우리 집? 보인다, 야, 저기. 저기 있다, 저기. 와, 야, view 죽인다, 여기. 야, 가만히 있어봐, 그렇게. 와, 와, 가자! Thirsty, thirsty.
그다음 뭐냐? 쿨 라이프.
응. 바이바이.